안전 경남 이대로 괜찮나 순서입니다. 당초 정부가 내년까지 학교 주변 어린이보호구역에 단속 카메라를 모두 설치하겠다고 했지만 경남의 설치율은 미미하고 카메라가 있어도 제 기능을 못하고 있는 곳도 많습니다. 그 실태를 이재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창원의 한 초등학교 앞 왕복 육 차선 도로입니다. 곳곳에 어린이 보호구역을 알리는 안내판이 보이고 단속 카메라 앞에서는 차량들이 잇따라 속도를 줄입니다. 네, 이곳에는 지난해 십이월 단속 카메라가 설치됐습니다. 하지만 실제 단속 건수는 단 한 건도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왜 그럴까? 실제 단속하려면 오차 범위 등을 확인하는 인수검사를 거쳐야 하는데 이곳은 아직 검사가 끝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.
검사하는데 시간이 뭐 아주 좀 길게 넉넉 잡아서 몇 달 걸리는 걸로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
네.
지난해 경남 스쿨존에 설치된 이백 대가 넘는 단속 카메라 가운데 절반이 제 기능을 못하고 있습니다. 인수검사를 하지 못했거나 진행 중입니다. 인수검사는 도로교통공단이 맡아 하는데 경남의 담당 직원은 세 개 팀 일곱 명, 현재 인력과 장비로는 역부족입니다.
요구하는 그 기간 내에 가동시키기 위해서는 우리도 이제 인원을 그래 증가시키고 장비도 같이 증가시켜가지고 원활하게 그렇게 추진하려고.
네.
단속카메라 설치율도 아직은 낮습니다. 경남의 어린이 보호구역은 모두 팔백여 곳, 이 가운데 백구십칠 곳만 설치돼 설치율은 이십사 퍼센트에 그쳤습니다. 진주시와 밀양시의 설치율이 높았고 양산과 하동, 김해는 십 퍼센트 정도로 하위권에 머물렀습니다.
이게 예산 확보가 좀 잘 안 돼서 그런 건가요? 아니면?
네. 뭐 행안부 예산에 따라서 다른 것 같더라고요.
단속카메라 설치에만 의존해서는 안 된다는 지적도 있습니다.
화물차 없는 스쿨존 운영이나 어린이 보호구역 진입 전에 육십, 오십, 삼십 단계적으로 속도를 줄일 수 있는 속도 완화 구간 적용이 필요합니다.
현장 실정에 맞는 적절한 단속은 물론 시민의식 변화가 맞물려야만 안전한 등하굣길이 보장될 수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이재경입니다.